할렐루야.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제가 이곳에 온 지도 벌써 한 5개월 넘어가는 반년이라는 시간이 흘러가는 것 같아요. 예. 예. 아, 딱입니다. 예. 제가 작년 오늘 천안 순천향 병원에서 정확진 않지만 폐육종이라는 그 암 진단을 정확히 받진 못했어요. 교수님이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. 그래갖고 제가 야, 이놈의 새끼들아, 왜 여기 쑤시고 다 쑤시고 검사는 다 하더니 왜 병명을 얘기해 주냐 했더니 그 레지던트인가 와서 갑자기 퇴원시킬 때 와서 그 얘기를 해주더라고요. 폐육종 같은데 큰 병으로 가셔야 될 것 같다고. 그래서 사실상 그 암이라는 것을 진단받았을 때는 그렇게 두렵진 않았어요. 진짜 두려웠던 것은 한 2년 전에 알았던, 이게 암 발생하기 2년 전에 알았던 대장 용종이 무서웠었습니다. 용종이. 왜냐하면 제 나이도 50이 넘어갔을 때 시골 병원에서 아이고 아저씨 큰 병원으로 가보시겠네요. 그 말이 이 암보다 더 무서웠었습니다. 지금도 그렇게 암에 대해서는 그렇게 두렵다고 생각지는 않아요. 예. 그렇게 해서 지금 한 3월 29일 날 제가 순천향병원 퇴원하면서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 예약을 해서 4월 9일 날 정확히 폐육종이라는 암 진단을 받고 9일 날 그 항암을 시작했습니다. 예, 그렇게 해서 지내는데 그때 집에서는 아니고 제 형수님이 그 나의 갈 길을 다 이렇게 준비하시더라고. <laughs> 바깥에 있으면 안 되니까 삼촌 여기 가 있어 저기 가 있어 이렇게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이쪽 양평에 있는 명달리 쪽에 있는 황토방에 들어가게 돼 있었어요. 거기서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생활하는데 너무 육종이나 암이 너무 이렇게 나한테는 그 통증이 진짜 그렇게 힘들었습니다. 밤 잠을 못 자고 가슴 부여잡고 그런 생활을 하면서 머리도 빠지고 그러면서 이제 제 신앙이 그렇게 깊진 않았어요. 어릴 적부터 저희 집안이 다 기독교 집안인데 그래서 옆에 이제 찬송가는 가지고 다니고 있지만 읽지도 못하면서 그냥 가지고 다녔었어요. 그러다가 거기서 어떤 성도분 한 분이 교회 얘기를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교회를 가고 싶다 그런 마음이 들기 시작해서 그 명달리 산속에 있는 교회를 갔었는데 뭐 그것도 한 두 번 나가니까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 돼버리니까 교회를 또 못 나가게 되더라고요. 그런 와중에 이제 형수님이 삼촌 이제 다른 데로 옮겨야 될 것 같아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옮긴 것이 이쪽 청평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 여러분들을 만나게 됐어요.
사실 들어올 때 저는 믿음이 약했기 때문에 되게 두려웠어요. 견딜 수 있을까? 진짜 예배드리고 이런 것들이 그렇게 몸에 익숙치가 않았거든요. 기도하는 것이나 예배드리는 거 이런 것들이 그렇게 신통치가 않고 그냥 보이는 그런 신앙이기 때문에 사실상 두려웠었습니다. 근데 그날 저녁 이렇게 여기 생활하는 수칙들을 듣고 방에 갔을 때 너무나 구재원 집사님도 잘 인도해 주셨고 형님들은 그 나이시니까 잘 인도해 주시고 해서 하룻밤을 지냈는데 너무 좀 편안했습니다. 그러면서 제 생활이 시작됐는데 일주일 동안 지나가는데 너무나 이런 예배가 참 즐거웠고 뭐 은혜스럽다는 생각은 처음엔 못했어요. 그냥 예배가 계속적으로 좋았을 때 나한테 큰 다른 생각 안 오고 이렇게 생활하고 참 좋다 그러면서 나의 몸도 좀 가벼워지는 것 같았었고 그래서 참 즐거웠습니다. 이제 그때 이제 여기 올 때 또 뭐가 있었냐면 항암 방사선 치료를 통해서 이 기도가 이렇게 좀 눌려 있었어요. 한 몇 마디를 하면 숨이 차갖고 이렇게 전화 통화하기도 힘든 상태였었는데 요 앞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찬양 드릴 때 마스크 쓰고 예배 드리는데 모르겠습니다. 목소리는 진짜 안 나오더라고요. 그런데 제 목청껏 진짜 큰 힘으로 막 이렇게 할 때 눈물도 흘리고 은혜가 될 때 그때 참 감사하게 은혜를 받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일주일 후에 입원으로 갔을 때 이제 친구들하고 통화하는데 야, 너 목소리 겁나게 좋아졌다. <laughs> 왜 그랬을까? 저 처음엔 몰랐어요. 예배 드릴 때는 참 목소리가 찬양할 때 목소리가 안 나왔었는데 친구들한테 그런 말을 듣고 옆에서 형수님이나 이렇게 했을 때 아, 이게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을 때 나의 생활이 좀 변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예. 참 그동안 좀 가식적이고 참 남들한테 이렇게 보이는 신앙을 가졌었던 면들이 이제는 주님을 사모하고 예배를 사모하고 그런 시간들이 그립구나 하는 생각이 들 때마다 너무나 이곳에 온 게 너무나 감사했고 또 하나님이 또 나를 이렇게 갈 길을 내 인생을 이렇게 준비하고 계셨구나 하는 것에 대해서 좀 많은 깨달음을 갖게 됐습니다. 예. 앞으로도 생활이 언제일지까지는 모르겠으나 마음에 하나님께서 내 병을 치유해 주신 그날까지 이곳에서 여러 환우분들과 함께 기도하며 열심히 신앙생활을 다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